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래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X축, Y축 값이죠. X축이 뭔지 Y축이 뭔지 그게 그래프의 가장 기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X축이 뭐냐? 위도입니다. 위도인데 이 한 가운데가 여기가 위도 0도다. 그리고 양 끝에가 90도, 90도인데 북위 90도, 남위 90도 이렇게 되겠죠. 북위와 남위 이렇게 나눠지고 한 가운데가 위도 0도. 위도 0도가 어느 지역이죠? 위도 0도 되는 지역을 뭐라고 해요?
전초 좌우선.
<laughs> 적도 지역이라고 하죠. 여기 적도. 자오선은 세로선이고.
평선.
자, 그리고 여기 써져 있는 게 혼합층이다. 이게 수온 약층이다. 이게 심해층이라고 돼 있는데, 자, 보면 중위도 지방이 혼합층의 두께가 더 두껍죠. 적도 지방은 혼합층의 두께가 얇습니다. 그리고 극지방은 어떻게 됩니까? 이 층상 구조가 안 나타나지. 그걸 지금 위도에 따라서 표현해주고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됐고, 그러면 여기까지 다 진도가 나갔네요. 수권의 절반을 한 것 같은데 해수의 순환, 아니 한 3분의 1 정도 했구나. 절반 가까이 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지금 한 5분 정도 남았는데 질문 있습니까? 질문.
아, 저요. 아까 전에 그 여름에는 비도 많이 오는데 그만큼 증발하는 것도 많다 했잖아요. 근데 비 오는 게 더 영향을 미치는 이유가 뭐예요?
아, 두 개 중에 측정을 해보니까 비 오는 강수량이 훨씬 더 영향이 크더라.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햇빛이 강하면 증발이 많이 되겠죠. 햇빛이 약하면 증발이 덜 될 테고. 근데 증발에 의한 물이, 그러니까 증발하면 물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강물의 유입으로 들어오는 물의 양은 한반도 전체에서 비가 내린 것들이 모여가지고 한쪽으로 이제 해안가로 모이는 거고, 증발은 그 지역에서만 증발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강수량의 영향이 더 크겠지.
네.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그게 더 크다라고 외워놓으면 돼. 강수량 영향.
구름이 어떻게 생긴 거예요?
어?
구름이 어떻게 생긴 거예요?
뭐라고?
구름이 어떻게 생긴 거예요?
뭐가 어떻게 생겼냐고?
구름이 어떻게 생겨났어요?
구름이 어떻게 생겼네요.
아, 구름의 생성 원리. 구름의 생성의 원리는 나중에 너희들 기권에서 자세하게 배우게 되는데, 구름의 생성 원리 뭐 질문이 나왔으니까 시간도 있고 하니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구름.
구름이 생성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너희들 산에 가면 비를, 그러니까 뭐,
근데 왜 하얗지?
등산을 자주 하는 사람 있나요? 산을 올라가다 보면 비를 종종 만난단 말이야. 그냥 맑은 날에도 비를 종종 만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산이 이렇게 있으면 공기가 바람이 불면서 산을 넘어가잖아. 공기가 위로 올라가게 돼.
네.
그러면 구름이 만들어져. 그래서 산에는 구름이 종종 관찰할 수 있게 되는데 공기가 상승하면 무조건 구름이 만들어져. 이 상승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산을 타고 올라가거나 또는 여름철에 특정 부분이 뜨겁게 달궈지면 상승하겠죠. 그 다음에 저기압 중심부에서는 또 상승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도 있을 수 있어. 아직 3분 남은 것 같은데 얘들아. <laughs> 유주 4분 남았네요. 가방을 지금 내가 껴안고 지금
왜 하얘?
어?
왜 구름 하얘?
나도 몰라.
쌤, 구름 근데 왜 하얘요?
아, 그냥
하얀 색깔인 이유는 그러니까 어떤 색깔이 있잖아요. 어떤 색깔은 저렇게 뭐 초록 색깔이고 어떤 색깔은 뭐 하얀 색깔이고 하는데 하얀 색깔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빛의 파장을 다 산란시키기 때문에 하얀 색깔로 보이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바닷물은 초록색인데 이놈이 아니 뭐 푸른색인데 이놈이 파도가 부서질 때도 하얀 색깔이 보이는 거잖아요.
네.
하얀 색깔로 되는 거고 그 구름이 하얗게 보이는 이유도 파도가 부서질 때 보이는 현상과 똑같은 현상으로 생기는 거지. 자, 구름이 생성된 원리를 좀 더 설명해 보면 구름이 상승하면 무조건 구름이 만들어진다고 했단 말이야. 상승하면 왜 구름이 만들어지냐? 상승하면 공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기 덩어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놈이 상승해. 그럼 어떻게 될까?
올라가요.
상승, 그냥 쭉 상승한다. 상승하면서 뭔가 변화가 생길 것 같아.
기압이 올라가요.
얘네가 올라가요.
그렇지. 기압이 왜 <laughs> 낮아지죠?
낮아져요. 낮아져요.
아, 2층.
위쪽 올라가면 압력이 낮아지잖아.
네.
압력이 낮아지면 요놈이 어떻게 될까요?
흩어져요.
팽창하죠.
네네네.
너희들 3학년 때 배울 기권 파트를 지금 예습하고 있는 겁니다.
왜 3학년 벌써요?
공기가 올라가면 기압이 낮아져서 팽창한단 말이야.
네.
그런데 팽창하면 어떻게 되냐?
부피가 커져요.
팽창하면 온도가 내려갑니다.
네.
팽창 온도가 내려가. 반대로 압축되면 온도가 어떻게 될까요?
낮아져요.
낮아집니다. 너희들 자전거에 바람 넣으면서 이렇게 힘을 꽉꽉 주면서 바람 넣어본 적 있습니까?
네.
바람 넣다 보면 이 자전거 바람 넣는 장치가 어떻게 됩니까?
따뜻해져요.
따뜻해지죠?
아, 왜 한 번 더 있는 것 같아.
그 따뜻해지는 이유가 왜 따뜻해질까요?
공기가 이렇게 빨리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공기가 압축이 되니까 따뜻해지는 겁니다. 그 따뜻해지는 원리는 방금 유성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도 돼. 그럼 왜 압축이 되면 따뜻해지냐? 이게
공기끼리의 그 충돌이 많아져서 아니에요.
충돌이 더 많아져서 속도가 빨라진다고 생각해 주면 되죠. 근데 너희들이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자전거 바람을 넣을 때 이놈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마찰해서 뜨거워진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마찰력은 거의 없어. 왜냐면 매우 미끄럽게 이 윤활유를 발라놨거든. 그래서 이렇게 압축시키면 온도가 올라가고 반대로 이놈을 팽창시키면 온도가 내려간다. 팽창시키면 온도가 내려가는 거는 너희들 그 부탄가스통 같은 거에서 보면 알 수 있죠. 부탄가스통은 이제 상태 변화와 팽창이 같이 일어나는 건데 부탄가스에다가 음식을 올려놓고 한 30분 동안 막 가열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부탄가스통에 어떻게 뭐가 생기냐? 서리가 생깁니다.
네?
뜨거운 음식 옆에 있으니까 뜨거울 거 같잖아. 엄청 차가워. 너희들 손을 만져보면 동상 걸릴 정도로 엄청나게 차갑거든. 부탄가스통이.
네.
그런 거 경험해본 사람 있죠?
그게 말이 안 되는데.
한번 다음에는 부탄가스를 사용할 일이 있을 때 어느 정도 한 5분, 10분 정도 사용하고 난 다음에 통을 만져보세요. 엄청나게 차갑습니다. 그 원리로 상태 변화와 팽창에 의해서 온도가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도가 내려가면 이슬점이 내려가게 되고 응결이 돼서 그래서 구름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이제 구름이 만들어진다면 이게 어떻게 또 비가 되냐? 비가 되는 방법을 또 설명하는 게 또 여러 가지가 있어. 오늘 수권 절반까지 했고 다음에 수권을 마무리하겠죠? 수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오늘은 5분 테스트를 안 봤죠? 다음 시간에는 이 물질의 특성 파트 유성이도 똑같이 보겠습니다. <laughs> 물질의 특성 6단원이죠. 6단원에 대한 간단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재영이가
공부해오세요.
선생님 숙제는요?
실망이래요.
어?
숙제요, 숙제.
재영이가 실망이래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숙제는요?
아, 숙제는 얘들아,
숙제는 없습니다.
숙제는 157페이지까지 풀어오면 되겠습니다.
몇 쪽에서 150까지요?
어?
몇 쪽에서 150까지요?
유성이는 6단원 다, 6단원 다 하고 7단원 157페이지까지.
다
어?
다음 주에 못 와요.
다음 주에 못 오면 이렇게 해야죠, 뭐.